들이 많이 와 계시네요. 여기 육 번 테이블 보면 지미집이 잡을 수 있을 것 같아요.
네.
예, 육 번 테이블 보면 우리 이슬이, 어, 서윤님, 예, 그리고 그 뒤에 또 이렇게 제가 저 조명 때문에 안 보이는데 제 지미집 카메라 보고 손 한번 들어주세요. 우리 서윤님, 네, 이설님 반갑습니다. 아이고, 남자친구 응원하러 오셨나요? 아, 그래요. 남자친구가 상 받을 것 같아요? 남자친구를 향해서 머리로 하트 한번, 서윤님. 아, 좋습니다.
아.
네, 저기 뒤에서 남순님이 또 계시네요. 남순님 표정이 되게 안 좋아지셨는데 왜 그러신 거죠? 괜찮은 거예요? 알겠습니다. 네, 머리로 하트 한번 할 수 있나요? 여자친구를 향해서?
와.
어, 어, 지금 잡아야 되는데 저걸 잡아야 돼요.
아, 로맨틱해요.
아, 잘생겼다.
네.
어, K도 가만히 있으면 안 되지.
<laughs>
그녀를 향해서.
아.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다음은 이제 남캠의 마지막 분이죠.
네.
비제이 남순님 한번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남순로겐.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하리 씨.
안녕하세요, 남순로겐님.
예. 어, 예. 안파가 아니.
채팅창이 남순업으로 다 도배가 됐는데, 네, 원래 잘하시니까 한번 진행 보여주시면, 진행 한번 보여주시죠.
아, 예, 안녕하세요. 남순입니다. 네. 먼지네. 그냥, 그냥.
아, 죄송합니다.
지금 약간 긴장하신 것 같아요. 혹시 긴장한 이유가 본인이 대상을 수상할 것 같아서 긴장한 거예요?
예. 어, 약간 그런 거 있습니다.
<laughs> 어떤 부분에서 상대방의 후보들을 꺾었죠?
어, 일단 네가 할 말이 아닌 것 같은데.
<laughs> 아, 그렇죠.
<laughs>
어, 근데 물어볼 수는 있으니까.
어, 일단, 예.
벌써 지금 약간 수상하기 직전에 긴장감을 지금 흐르고 있거든요.
일단 이번 연도에 모모노기 카나시 한번 부른 것만으로도, 예, 예, 저는, 네, 네네네, 네,
와. 그러면 솔직히 말해주세요. 원래 직설적이신 분이니까 백 퍼센트가 있습니다. 대상 받을 확률 몇 퍼센트입니까?
아,
몇 퍼?
육십 퍼센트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무대 위에서 있다가 정말로 뵙도록 저희가 바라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자, 어, 다음 분이 이제 양팡이랑 이제 인연이 있는 분이니까 본인이 직접 인터뷰 부탁드립니다.
와, 네. 아, 제가요?
안녕하세요.
리니지 투 레볼루션과 함께한 이천십칠 아프리카티비 비제이 대상 토크 캠방 부문 대상 남순.
축하드립니다.
축하드립니다.
토크 캠바 부분 대상의 영예는 여러 방송에서 맹활약하신 남순님에게 돌아갔습니다. 수상 진심으로 축하드리고요. 무대 위로 올라와 주십시오. 자, 최근에 또 국제적인 방송 그리고 게스트 방송 또 많은 또 콘텐츠를 이어가고 있는 또 비제이 남순입니다. 자, 이어서 다음은 종합 게임 부분의 대상이 있겠습니다. 대표님, 미스터 스토! 아, 축하드립니다.
네, 다음은 남순님 소감 말씀해 주시기 바랍니다.
와, 네. 네, 우리 남순님.
네, 일단
아, 남순님 잠시만요. 아, 꽃다발들이, 네, 올라오십시오. 네, 우선 이런 순간이 또 평생 없기 때문에 우선 여자친구분께서, 우리 서윤님께서 남자친구에게로 다가가고 있습니다. 네, 올해 최고의 또 상은 상도 상이지만 여자친구죠.
네, 진짜 꽃들이 꽃을 들고 올라오고 있네요.
네. 그러니까요. 그 뒤에 또 다른 꽃들이 있네요. 아, 진짜 다양한 꽃들이 있습니다. 뭐 해외에서 온 꽃도 있고요. 네. 어, 남다른 꽃도 있네요. 네.
굉장히 부러운 눈빛으로.
부럽죠. 아, 좋습니다. 아, 근데 남순 씨가 진짜 여자 게스트분들한테 인기가 얼마나 많은지 실감할 수 있는, 네, 어, 꽃을 냅다 버리네요. 네.
아, 일단 감사합니다. 일단 이 상을 주신 이제 서수길 대표님과 아프리카 관계자분들께 감사드립니다. 감사드린다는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 어, 저의 손과 발이 항상 되어주는 저희 직원분들 감사드립니다. 올해 많은 일들이 있었는데 항상 제 곁을 떠나지 않고 응원해 주시고 어, 해주시는 저희 팬들 감사드립니다. 아, 또 갑자기 올라니까 생각이 좀 안 나네. 어, 어, 그리고 어, 어, 예. 직원분들 감사드리고요. 어, 저희, 저의 롤모델이자 저희 멘토이고 항상 격려해 주시고 저 힘들 때마다 바로 잡아주시는 저희 필립이 형 너무 정말 감사드리고 고맙습니다. 또 제가 저희 어머니께서 이제 방송하시는 것을 올해까지도 모르셨는데 일들이 많아서 이제 알게 되셔가지고 말씀 안 드린 이유는 일단 새벽에 제가 방송을 주로 하기 때문에 잠을 못 주무실까 말씀 못 드리셨, 못 드렸는데 좀 알게 되었는데 어머니 못난 아들 키워주시고 낳아주셔서 정말 감사드립니다. 아, 그리고 마지막 한마디만 하겠습니다. 그 비제이는 철들면은 망한다고들 하는데 내년에는 그래도 철은 없겠지만 오, 올해보다 더 따뜻한 남순이가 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우리 남순님께 여러분들 뜨거운 박수 부탁드립니다. 아, 정말 감사한 사람들이 많이 있을 텐데요. 네, 갑자기 또 생각이 좀 안 나고 그러시죠, 남순 씨? 네, 그렇죠. 한마디 더 하셔야죠.
서연아, 좋아한다.
어. 야, 사랑한다가 아니고 좋아한다라고. 역시 달인이에요. 예. 자, 이어서 바로 가야겠죠?
네, 한 어, 비제이 보겸 아니,
네, 맞습니다. 네.
네.
어, 저는 반쪽짜리 비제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항상 게스트 방송을 하면서 어, 누군가 옆에서 이렇게 같이 저를 도와주면서 빈자리를 채워주며 반쪽을 이렇게 채워주는 일반 여성 게스트 분들과 어, 또 모든 제 방송에 나와주셨던 비제이 분들 그리고 연예